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모티브링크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모티브링크는 무슨 회사일까요? 친환경 자동차 전력 변환 솔루션 기업으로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는 현대모비스에서 발생하고 있어요. 지난해 삼 분기까지의 누적 매출은 사백구십칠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이십일억 원을 기록했어요. 모티브링크는 이번 아이피오 공모자금을 시설자금과 채무상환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백사십일억 원은 베트남 신축공장과 자동화 설비 투자, 그리고 본사 설비 투자에 사용할 예정이고 삼십칠억 원은 차입금 상환에 사용한다고 해요. 모티브링크의 공모가는 육천 원으로 공모가 밴드 최상단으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백팔십일억 이천삼백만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삼십팔억 오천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이월 십일일 화요일부터 이월 십이일 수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이월 십사일 금요일이에요. 모티브링크의 최소 청약 증거금은 육만 원이고 일반 청약자의 청약 한도는 삼만 팔천 주로 증거금은 일억 천사백만 원이에요. 모티브링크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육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칠백사십삼억 사천이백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천칠십오 점 오이 대 일이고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이백십오억 원, 의무 확약 비율은 삼 점 삼육 퍼센트이고 상장일 유통물량 비율은 이십팔 점 구이 퍼센트예요. 모티브링크의 청약은 미래에셋증권에서 주관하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상장일은 이월 이십일 목요일로 예정되어 있어요. 공모주가 요즘 죽을 쓰고 있어서 청약하지 말까 싶다가도 상장일 유통 가능한 금액이 이백억 원대라 든든만 청약해볼 생각이에요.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